7일 만에 또다시 미사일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네, 그럼 국방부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유승진 기자.
네, 국방부입니다.
네, 북한 어디로 쐈고 또 얼마나 미사일이 날아갔습니까?
네, 오늘 새벽 3시 17분쯤 이 북한이 평안남도 평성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ICBM급으로 추정되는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습니다. 이 고도만 4,500km로 약 960km를 50여 분간 날아올랐고 또 일본 서쪽 배타적 경제수역으로 떨어졌는데요. 이번 도발은 특히 역대 미사일 가운데서 최대 고도로 발사했다는 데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군 당국조차도 이번 미사일을 장거리 미사일로 표현을 할 정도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미사일이 사거리만 약 1만여 킬로미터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미사일 발사 지역이 평안남도 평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또 최초 처음으로 발사된 지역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지역, 바로 평안남도 평성입니다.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이 이곳에서 미사일을 발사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또 우리 군은 이번 미사일이 화성 14형 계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북한이 왜 이 시점에 미사일을 발사했을까? 우리 군은 세 가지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최근 미국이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재지정한 데에 대한 반발이다라고 보고 있고, 또 최근 발생한 JSA 사건을 계기로 북한 내부에서 반발이 계속될 수도 있고, 또 이에 따라서 체제 결속을 강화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뿐만 아니라 ICBM급 미사일 발사를 통해서 대미 압박을 보다 수위를 높여야겠다라는 카드로 썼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이 북한의 추가 도발을 예의주시하면서 감시 및 대비태세를 보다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군도 즉각 대응 사격을 실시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 북한이 미사일을 쏘아올린 지 6분 만에 우리 군은 곧바로 대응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대응 사격에는 육군의 미사일 부대와 이 해군의 이지스함, 그리고 우리 공군의 KF-16이 총 동원됐는데요. 이번 도발 원점인 평성과의 거리를 가정을 하고 곧바로 대응 사격에 실시를 한 겁니다. 빠르게 재위치해서 곧바로 대응 사격을 실시했다는 점에서 이번에 우리 군의 대응도 적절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청와대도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미사일 도발을 보고받자마자 새벽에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 전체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네, 그럼 청와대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동훈 기자, 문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발사 바로 보고받고 확인한 겁니까?
네, 북한이 오늘 새벽 3시 17분 미사일을 발사했고 정의용 안보실장이 2분 뒤인 3시 19분 문재인 대통령에게 관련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곧바로 NSC 소집을 지시했고 새벽 6시 전체 회의가 열려 대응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문 대통령은 북한이 핵과 미사일을 포기하지 않을 경우 한미 양국을 비롯한 국제사회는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추진해 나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도발이 미리 예고되었고 우리 정부가 사전에 파악하고 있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자, 문 대통령이 미국의 선제적 타격이 우려된다 이런 발언도 했다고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 대화를 나눴습니까?
네, 문 대통령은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완성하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할 수 있다고 우려했는데요. 북한이 상황을 오판해 우리를 핵으로 위협하거나 미국이 선제 타격을 염두에 두는 상황은 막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끝까지 대화를 거부하고 핵무력 완성 단계를 밟아갈 경우 미국과 군사적 충돌을 빚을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오전 8시 30분부터 20분간 전화 통화를 했는데요. 두 정상은 이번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한미 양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중대한 위협이 된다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이번 도발이 평창올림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면밀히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북한의 기습적인 미사일 도발로 한반도 정세 또한 출렁이고 있습니다. 관련국들의 반응 또한 강경하다고 합니다.
네, 국제부 연결합니다. 김정한 기자.
네, 국제부입니다.
네, 미국 트럼프 대통령 이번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직후에 반응을 내놨죠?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이후 북한의 도발 이번이 26번째입니다. 미사일 도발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미국 국방부는 이번 미사일 도발 소식이 전해진 직후에 ICBM급 발사라는 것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역시 It's the situation we can handle. 우리가 이야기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했고요. We will take care of it. 우리가 처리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반응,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강력한 제재 그리고 압박 수위를 계속 높여가겠다는 기존의 지침을 확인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북한 문제에 있어서 운전자석에 앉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으로 한반도 대화 기류 조성에 방점을 뒀던 우리 정부와 어떻게 이 부분을 조율해 나갈 수 있을지 또 하나의 과제가 남겨진 것 같습니다.
자, 일본의 신속한 대응도 관심을 끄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갖기 전에 아베 총리와 먼저 통화를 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보다 더 가까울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의 전화 통화 지금까지 모두 17번 이루어졌고요. 새벽 6시 35분경 일본 아베 총리 관저에서 약 20분 정도 두 사람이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한다의 의견을 모았고 또 더 강한 압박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겠다라는 의견을 트럼프 대통령이 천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일본의 신속한 대처도 눈에 띕니다. 스가 관방장관이요, 새벽 4시에 기자회견을 소집을 해서 이 북한 미사일 발사 소식을 전했고 또 미사일 낙하 추정 시각이 4시 11분경이었는데요. 기자회견은 이보다 이른 10분 정도 이른 4시경에 이루어졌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네, 미국과 일본의 반응 그리고 대응을 살펴봤는데 무엇보다 사실 중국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궁금합니다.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나온 반응은 없고요. 오늘 오후 4시경에 정례 브리핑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발언이 그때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제재 조치라고도 볼 수 있죠. 중국의 전격적인 원유 차단을 미국은 지난 9월 북한이 미사일 도발했을 때부터 계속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당시에는 상당히 어려운 난색을 표했고 일단 동결 정도의 수준에서 중국이 일종의 미국과 좀 물밑에서 합의를 봤다고 볼 수 있는데요. 중국의 대북 원유 차단이 이루어지면 2개월에서 3개월 내에 북한의 모든 공장과 군사시설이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미국 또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대북 원유 제재 카드를 다시 한번 꺼내들 것으로 보여서 중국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부였습니다.
네, 들으신 대로 북한이 오늘 새벽 3시 17분경 75일 동안의 침묵을 깨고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역대 최고 고도로 가장 멀리, 가장 이른 시간에 미사일을 쏘아 올린 건데요. 화성 14형 ICBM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 문제에 있어서 운전자석에 앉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으로 한반도 대화 기류 조성에 방점을 뒀던 우리 정부와 어떻게 이 부분을 조율해 나갈 수 있을지 또 하나의 과제가 남겨진 것 같습니다.
자, 일본의 신속한 대응도 관심을 끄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갖기 전에 아베 총리와 먼저 통화를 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보다 더 가까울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의 전화 통화 지금까지 모두 17번 이루어졌고요. 새벽 6시 35분경 일본 아베 총리 관저에서 약 20분 정도 두 사람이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한다의 의견을 모았고 또 더 강한 압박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겠다라는 의견을 트럼프 대통령이 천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일본의 신속한 대처도 눈에 띕니다. 스가 관방 장관이요, 새벽 4시에 기자회견을 소집을 해서 이 북한 미사일 발사 소식을 전했고, 또 미사일 낙하 추정 시각이 4시 11분경이었는데요. 기자회견은 이보다 이른 10분 정도 이른 4시경에 이루어졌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네, 미국과 일본의 반응 그리고 대응을 살펴봤는데 무엇보다 사실
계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북한이 왜 이 시점에 미사일을 발사했을까? 우리 군은 세 가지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최근 미국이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재지정한 데에 대한 반발이다라고 보고 있고, 또 최근 발생한 JSA 사건을 계기로 북한 내부에서 반발이 계속될 수도 있고, 또 이에 따라서 체제 결속을 강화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뿐만 아니라 ICBM급 미사일 발사를 통해서 대미 압박을 보다 수위를 높여야겠다라는 카드로 썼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이 북한의 추가 도발을 예의주시하면서 감시 및 대비태세를 보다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군도 즉각 대응 사격을 실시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 북한이 미사일을 쏘아올린 지 6분 만에 우리 군은 곧바로 대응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대응 사격에는 육군의 미사일 부대와 이 해군의 이지스함, 그리고 우리 공군의 KF-16이 총 동원됐는데요. 이번 도발 원점인 평성과의 거리를 가정을 하고 곧바로 대응 사격에 실시를 한 겁니다. 빠르게 재위치해서 곧바로 대응 사격을 실시했다는 점에서 이번에 우리 군의 대응도 적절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청와대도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미사일 도발을 보고받자마자 새벽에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 전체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네, 그럼 청와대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동훈 기자, 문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발사 바로 보고받고 확인한 겁니까?
네, 북한이 오늘 새벽 3시 17분 미사일을 발사했고 정의용 안보실장이 2분 뒤인 3시 19분 문재인 대통령에게 관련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곧바로 NSC 소집을 지시했고 새벽 6시 전체 회의가 열려 대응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문 대통령은 북한이 핵과 미사일을 포기하지 않을 경우 한미 양국을 비롯한 국제사회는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추진해 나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도발이 미리 예고되었고 우리 정부가 사전에 파악하고 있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자, 문 대통령이 미국의 선제적 타격이 우려된다 이런 발언도 했다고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 대화를 나눴습니까?
네, 문 대통령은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완성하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할 수 있다고 우려했는데요. 북한이 상황을 오판해 우리를 핵으로 위협하거나 미국이 선제 타격을 염두에 두는 상황은 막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끝까지 대화를 거부하고 핵무력 완성 단계를 밟아갈
7일 만에 또다시 미사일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네, 그럼 국방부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유승진 기자.
네, 국방부입니다.
네, 북한 어디로 쐈고 또 얼마나 미사일이 날아갔습니까?
네, 오늘 새벽 3시 17분쯤 이 북한이 평안남도 평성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ICBM급으로 추정되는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습니다. 이 고도만 4,500km로 약 960km를 50여 분간 날아올랐고 또 일본 서쪽 배타적 경제수역으로 떨어졌는데요. 이번 도발은 특히 역대 미사일 가운데서 최대 고도로 발사했다는 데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군 당국조차도 이번 미사일을 장거리 미사일로 표현을 할 정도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미사일이 사거리만 약 1만여 킬로미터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미사일 발사 지역이 평안남도 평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또 최초 처음으로 발사된 지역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지역, 바로 평안남도 평성입니다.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이 이곳에서 미사일을 발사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또 우리 군은 이번 미사일이 화성 14형
경우 미국과 군사적 충돌을 빚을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오전 8시 30분부터 20분간 전화 통화를 했는데요. 두 정상은 이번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한미 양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중대한 위협이 된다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이번 도발이 평창올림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면밀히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북한의 기습적인 미사일 도발로 한반도 정세 또한 출렁이고 있습니다. 관련국들의 반응 또한 강경하다고 합니다.
네, 국제부 연결합니다. 김정한 기자.
네, 국제부입니다.
네, 미국 트럼프 대통령 이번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직후에 반응을 내놨죠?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이후 북한의 도발 이번이 26번째입니다. 미사일 도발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미국 국방부는 이번 미사일 도발 소식이 전해진 직후에 ICBM급 발사라는 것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역시 It's the situation we can handle. 우리가 이야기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했고요. We will take care of it. 우리가 처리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반응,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강력한 제재 그리고 압박 수위를 계속 높여가겠다는 기존의 지침을 확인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